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트 앰비션입니다. 오늘은 제목은 이겁니다. 궁금해서 그런데 그런 거 투자해서 돈 좀 벌어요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런 거는 이런 거예요. 다주택자 여러분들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그런 거는 이제 공시지가 1억 이하, 그 다음에 소형 매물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어떤 이제 상황이라면 이런 거죠. 제 그 엘리트엠비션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의 이제 모토가 뭐였냐면, 제 메인 타이틀은 진짜 바닥에서 위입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진짜 바닥에서 위로 가고자 하는 게 진짜 바닥에서 제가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걸 노리는 건데, 자, 여러분들 근데 진짜 바닥에서 위를 가려면 여기가 최상위 아파트, 뭐 부자라고 할게요. 근데 우리는 이쯤에 있어요. 엘리트엠비션 저하고 여러분들은 이쯤에 있어요. 근데 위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를 가려면 뭘 어떻게 해요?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부동산으로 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은 만약에 똘똘한 한 채가 있다고 쳐요. 똘똘한 한 채가 있던데, 우리는 이 사람들을 잡으려면 예를 들어서 어설프게 이런 주택을 샀어. 아파트를 샀는데 이 한 주택이 이만큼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해도 얘만큼 못 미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설사 온다 해도 이쪽은 이미 더 올라가 있겠지. 따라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주택자 포지션을 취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것도 요만큼 오르고 이것도 요만큼 오르고 요만큼 오르고 요만큼 오르고 요만큼 오르고, 그렇게 해서 상승분을 다 합쳐서 세금을 덜 내는 절세 방안을 써서 이건 하나로 합쳐가지고 최고 상급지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뻗어서 가야 합니다. 왜? 내가 혼자 가면 곱하기 1배, 2배, 3배, 4배 많은 많을수록 좋아지는 거죠. 실력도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산전수전 노하우를 겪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바닥에서 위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엘리트 앰비션의 모토인데, 문제는 가끔씩은 언제나 다주택자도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 현타 세게 얻어맞는 경우가 있죠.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진짜 열심히 돈을 벌어서 배워서 경험치 살려서 진짜 바닥에서 위로 가려고 하는데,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가끔씩 한마디 할 때가 있어요. 가끔씩 한마디 할 때가. 그런 거에서 돈 좀 버냐 라고 했을 때 세게 현타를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이 질문은 진짜로 똘똘한 한 채, 예를 들어서 뭐 강남이나 뭐 혹시 압구정 현대같이 이제 큰 그런 대형 아파트, 그러니까 엄청 그 호가가 높은 아파트 가지신 분이 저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궁금해서 그런데 그런 거 투자해서 돈 좀 벌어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엄청 이제 세게 맞는 거죠. 뭐냐면 이제 투자의 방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내가 있고 여러분들 엘리트엠비션 구독자가 있는데 똘똘한 한 채, 여기서 똘똘한 한 채 말하면 뭐 압구정이라든지 강남, 엄청 이제 대형 호가 엄청 비싼 거, 예를 들어서 최소한 뭐 20억 이상 되는 것들 얘기할게요. 근데 이제 중소형, 여기서 말하는 중소형은 1억에서 뭐 4억 정도 되는 매가 정도 되는 구간인데, 이거를 뭐 18채를 갖고 있는 거죠. 뭐 공시지가 1억 이하 뭐 이런 것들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느 길을 가겠습니까? 처음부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처음부터. 왜? 내가 똘똘한 한 채 뭐 20억, 30억, 40억짜리 이런 아파트, 이런 주택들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나는 1억짜리 주택 16채라도 똑같이 여러 개 사가지고 18억 만들어 놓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똘똘한 한 채를 가기 위한 전략으로 가겠다. 혹은 아니면 내가 실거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다. 그런 투자 방향을 세웠는데, 가끔씩은 저도 똘똘한 한 채의 그 논리에 대해서 좀 그렇게 좀 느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똘똘한 한 채의 사람들의, 그러니까 비과세, 1주택의 비과세의 효과는 그래도 무시를 못하는 게, 자, 똘똘한 한 채를 갖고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으면, 이게 장기 보유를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장기 보유 한 채고 장기 보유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되죠? 비과세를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비과세. 물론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것도 맞죠. 근데 물론 이제 뭐 10억 이상 되고 이렇게 되면 집담보로 이제 대출이 안 나오긴 안 나오는데, 어쨌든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건 맞습니다. 훨씬 자유롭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아예 대출 자체가 안 나오죠. 대출 자체가 안 나오는데, 일단 한 채 같은 경우는 규제로부터 확실히 자유롭다. 자유롭다. 그리고 상승, 이게 가장 메리트인데, 상승분, 내가 매수했을 때 매도했을 때 그 상승분은 오로지 내 이득으로 가져간다. 요 점이 가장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뭐냐면은 똘똘한 한 채를 갖고 있으면 이게 진리라는 게, 다주택자 너희들은 그렇게 세금 많이 내고 취등록세 12% 내고 양도세 중과 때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돈은 좀 버냐, 차라리 왜 이렇게 좀 무식하게 막 험난하게 가냐, 이런 논리로 가는 겁니다. 이걸 해가지고 한 채 갖고 있으면 내가 진짜 받아갖고 돈도 또 벌고 그렇게 해서 편안하게 가면 되지, 이런 논리로 지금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실제로 들은 적도 있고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현타가 좀 오긴 하죠. 저도. 근데 이제 뭐 제 입장은 아시잖아요. 뭐냐면은 다 그거예요. 어떻게든 진짜 바닥에서 위로 가고자 해서 위로 가고자 하면 어쨌든 실력도 키워야 되고, 내가 지금 중 소형 한 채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 뭐 18채 뭐 이렇게 개수를 엄청나게 늘린 거죠. 늘려서 그거를 하나하나 다 정리하고 정리하면 어쨌든 자산이 늘어나니까 그들과 맞먹기 위해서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자, 이거죠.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나름대로 그동안 몇 년간 혹은 수년간 입지 분석을 당연히 했죠. 근데 이거에 더 집중했다는 얘기입니다. 왜? 저는 똘똘 한 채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 포지션은 더 빨리 사야 했고, 왜냐면 똑같은 매물이 한정적인데 매물이 오르기 전에 빨리 사야 되지 않습니까? 왜? 오늘 안 사면 내일 오르고, 내일 못 사면 내일 모레 또 오르기 때문에 더 빨리 사야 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이 사야 했습니다. 왜? 내가 바닥에서 위로 가려면 한두 채 가지고 안 되잖아요. 적어도 그들과 같이 맞먹으려면 개수가 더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5채보단 10채가 더 있어야 되고, 10채보단 15채가 있어야 됐고요. 15채보단 당연히 20채가 있어야 됐습니다. 더 많이 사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빨리, 더 많이, 그리고 뭐 이것저것 비교할 시간도 없어요. 그냥 비교할 시간에, 그렇게 생각할 시간에 영끌을 했고요. 또 대출을 받고 뭐하고 돈 모아서 다시 또 영끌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한 주택, 1주택 갖고 있는 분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지역, 그러니까 해당 지역이 있으면 그 지역에 뭐 대장을 찾는 거죠. 아파트가 막 여러 개 있는데 내가 대장이다, 네가 대장이다, 앞으로 미래 대장은 나다, 뭐 이런 식으로 주인 아파트를 찾는 거고, 거기에 대한 순서를 또 매기죠. 자기 나름대로 뭐 이 아파트가 A급이고 이 아파트가 B급이고 C급이고 이런 식으로 순서를 매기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물론 실거주가 아니라면 큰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 이거는 별로, 아까 내 실거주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투자금 대비, 내가 들어간 돈 대비해서 효율이 얼마큼 나오냐, 효율 퍼센테이지 얼마큼 나오냐, 가성비를 따졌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이라도 그렇게, 근데 예전에 과거에는 제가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했고 지금이라도 그렇게 했을 때는 요즘은 조금 이제 생각이 여러 가지로 좀 복합적으로 됐어요. 복합적으로 됐다. 왜? 그동안 한 채, 두 채에서 가파르게 올라왔거든요. 올라왔는데 이제 와서 이제 아까 이제 중간 터닝 포인트가 됐는데 계속 이렇게 어떤 방향으로 치고 올라갈 건지, 치고 올라갈 거 맞는데 어떤 방향으로 치고 올라갈 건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왜? 공시지가 1억 미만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가 매물들이 예전만큼은 없습니다. 좋은 물건이. 그게 사실이에요. 진짜로. 팩트입니다. 근데 눈먼 매물이, 그러니까 진짜 그 급매라든지 이런 것들 정말 싸게 나오는 저평가 매물 있죠. 이런 매물들이 현장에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많이 돌아다녀야 됩니다. 이게 인터넷으로 서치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만큼 인터넷 서치하고 실제로 많이 가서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계속 늘 강조하는 부분이죠. 요즘은 여러분들 하루하루가 시장의 변화가, 그 다음에 규제, 그 다음에 아파트 가격 호가 이런 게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뭐 대출 규제도 그렇고 계속 뭐가 자꾸 쏟아져요. 뭐뭐 대책, 뭐 대책, 뭔 대책, 자꾸 뭐가 자꾸 상황이 그때그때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요즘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요즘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늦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미리 움직여야 됩니다. 늦기 전에 미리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이제 그게 아니에요. 이제 진짜 늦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 그냥 닥치고 생각하지 말고 샀어야 했습니다. 예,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정답입니다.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 내가 똘똘한 한 채가 있어도 고민이 있는 거고, 여러분들 18채가 있어도 고민이 있는 법이다. 어떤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야, 네가 18채 있는데 무슨 고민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이 있습니다. 항상 누구나 다 고민이 있는 법입니다. 하지만 안주하지 않고, 여러분 안주하지 않고 계속 단계적으로 정체는 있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시련이 있을 수 있지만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진짜 바닥에서 출발했어요. 바닥에서 출발했고 제가 바라보는 위는 여기까지인데 계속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가고 있고 제가 이 지점까지 왔다고 생각해요. 이게 지금 정책이죠. 다시 정책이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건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가고 싶고요. 그렇게 할 마음이 있고, 하지만 어떻게 가야 할지는 여러분들, 저 또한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진지하게 진짜 생각해볼 시기가 왔습니다. 왜?
가면 갈수록 이제 규제, 그 다음에 각종 대출 막는 것들을 해서 모든 안 좋은 것들이 좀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대선도 있죠. 대선도 있기 때문에 이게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가 몰라요. 어떻게 바뀌기 때문에 투자는 역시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잘 슬기롭게 헤쳐해 나가야 됩니다. 가끔씩은 여러분들 이런 말에 좀 흔들릴 수 있어요. 다주택자가 이런 말 흔들 수 있으면, 아니 그 지방 소형 매물로 돈 좀 벌 수 있냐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큰 타격이 올 수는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똘똘한 한 채를 이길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계속적으로 개수 늘리고 절세하고 사고 팔고 계속적으로 노력해서 저희가 이제 앞서는 그 날이 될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끝까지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 마음은 솔직한 마음은 그거예요. 그리고 투자의 방향은 정답은 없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진짜 바닥에서 여러분들 위까지 한번 도전해보는 그런 엘리트엠비션 혹은 여러분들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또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